자, 테마 삼십은 동기부여 과정이론이에요. 음, 아까 봤지만 내용이론은 욕망이라면 과정이론은 욕망이 아니라 욕망도 있어야 돼요. 어, 이거 말고 제삼의 변수들, 기대라든지 타인과의 비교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화살표가 나옵니다. 누가 누구 때문에 나오고 얘 때문에 얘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반면 내용이론은 아래 위로 쌓여요. 생한사 존자, 뭐 엑스, 와이, 성숙, 미성숙 이런 식으로 아래 위로 쌓일 겁니다. 자, 옳지 않은 거 일 번 틀렸죠. 아담스 또 나왔지. 공정성 이론은 타인과 비교할 거야. 공정성 여부에 따라 달라져. 맞는 말이야. 공정하다면 동기부여가 안 돼요. 왜? 공정하니까. 공정하지 않다고 느꼈을 때 그때 이를 해소하기 위해 동기부여가 되는 거야. 다시 공정성 여부에 따라 달라진다. 공정하다면 괜찮다. 공정하지 않다고 느낀다면은 이걸 해소하기 위해 동기부여가 된다. 됐죠? 그 다음에 맥클랜드는 메슬로와 비교돼요. 메슬로는 타고난다는 거지. 생내적이다. 얘는 아니야. 경험하는 거야. 사람마다 계층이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 개인의 욕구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학습이다. 사회적 경험을 통해서. 이러니까 메슬로는 누구나 생한사 존재하지만 얘는 사람마다 계층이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브롬의 기대이론. 기대가 뭐였죠? 어, 내가 노력했을 때 조직이 원하는 성과가 나와야 돼요. 불가능하다 영, 확실하다 일. 이게 기대야. 그래서 기대감은 어, 어떤 노력에 의해서 어떤 결과가 나올 주관적 확률 영에서 일 사이로. 엘더퍼는 위로 올라가도 가지만 내려도 갑니다. 그치? 그 다음 이 사람 어, 메슬로와 다른 게 메슬로 누구나 생리부터 시작이잖아요. 안 그래 이분요. 이분은 어, 위는 성장부터 시작할 수도 있어요. 관계일 수도 있고 어, 생존일 수도 있어요. 생존부터 시작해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성장해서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요. 됐지? 시작점이 사람마다 똑같은 건 아닙니다. 누구나 세 가지 욕구는 똑같지만 시작점은 다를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행동이 한 욕구가 아니라 하나의 행동은 여러 욕구와 연결돼 있어요. 내가 강의하는 것은 여러 가지 욕구와 연결될 수 있다는 겁니다. 복합 연결형이라고 그래요. 여기까지가 이제 엘더퍼고 답은 일 번 틀렸죠. 공정성이 중요하다. 공정성에 따라 달라진다. 공정하다면 동기부여가 안 된다. 공정하지 않다고 느낀다면은 이걸 해소하기 위한 방향으로 동기부여된다. 자, 구십오 번입니다. 메슬로우. 충족된 건 약화되고 그 다음에 욕구가 동기가 된다. 맞는 말이죠. 엘더퍼는 오, 오 단계를 삼 단계로 수정한 거 맞고, 허즈버그는 불만이 없애진다고 해서 이거는 불만만 사라진 거지 만족감을 느끼는 건 아니에요.
사 번이 틀렸나 보네. 수단성은 뭐였죠? 내가 성과 내었을 때 조직이 원하는 성과, 내가 원하는 보상이 올 확률이에요. 수단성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오히려 성과 내니까 안 좋은 게 와버려. 또 성과 내니까 원하는 게 오더라. 이런 것들. 그러니까 성과 냈는데 뭐 안 좋은 게 오냐 하는데 아니야. 성과 내니까 아, 너 참 일 잘하는구나. 외국지사 발령이다. 저기 나는 서울에서 이제 한국에서 가족과 같이 있고 싶은데 이럴 수도 있잖아 지금. 자, 수단성 틀렸죠. 선호의 강도 유인까지. 유의성의 유의성. 그 어떤 결과에 대한 선호의 강도가 아니고 어, 뭐다? 어떤 결과가 내가 원하는 걸 가져다 줄 것인가 그 얘기예요 지금. 답은 틀렸습니다. 자, 이제 막 복잡하게 나오네. 옳은 것을 고르, 고르, 모두 골라라. 이알지론, 엘더퍼의 욕구를 존재, 관계, 성장으로 맞죠. 그 다음에 좌절 퇴행도 있다. 기역은 맞아야 돼요. 그 다음에 엑스와이는 맥그리거 맞고, 엑스이론은 하위 욕구죠. 틀렸네. 와이론이 상위 욕구잖아요. 그치? 그럼 니은은 틀렸어. 그 다음에 디그신의 형평성 이론, 준거인물과 비교하는 거 맞고, 공정하다고 인식함 동기가 안 된다니, 유발 안 된다니까 공정성 여부가 중요한 건 맞지만 공정하다고 느끼면은 동기가 유발이 안 되고요. 공정하지 않다고 느꼈을 때 동기가 유발된다는 거야. 조심해야 돼. 다시 공정성 여부에 따라서 어, 행동이 달라진다. 맞는 말. 공정하다면은 움직이지 않아요. 동기가 유발되지 않아. 공정하지 않다고 느꼈을 때, 불공정했을 때 동기가 유발되는 거야. 됐지? 어, 기대이론이네요. 보상에 대한 주관적 매력. 그 다음에 그 결과가, 이, 이, 이 결과는 조직이 원하는 성과예요. 성과가 보상으로 연결될 것이라는 수단성. 그 다음에 요런 결과가 내 노력에 의해서 나올 거라는 기대감이죠. 니을은 맞았죠. 답은 이 번이네요. 자, 브롬 이론이네. 내가 노력하면은 성과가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노력이 성과다. 다시, 내 노력이 어떤 결과로 연결돼야 돼. 이게 기대고, 성과가 내가 원하는 보상으로 가야 돼요. 이게 뭐가 돼? 수단성이고, 이 보상의 매력도가 유의성이에요. 영에서 일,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람마다 다 다를 거니까 미지수 n에서 마이너스 n에서 일까지, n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자, 내가 높은 실적을 내었네. 보상이 들어와야 되겠죠. 이게 수단성 맞죠? 맞는 말이고, 그 보상은 나한테 유의성이 있어야 돼. 맞았죠? 그 다음에 타인과 비교하는 건 아담스 이론이네. 답은 사 번이죠. 내용이 틀린 건 아니지만 브롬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자, 해크만과 오렘이네요. 어떤 책은 이것을 내용이론으로, 어떤 책을 이걸 과정이론으로 봐요. 제가 경영학에서 배웠을 때는 내용이론으로 나와 있는데 행정학은 과정이론으로 들어와 있어요. 과정이론으로 일단 체크해 놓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화살표가 나오잖아. 왜? 직무 특성이 여러분의 심리 상태로, 심리 상태가 동기부여로, 사기나 생산성 쪽으로, 그래서 욕망이 아니라 이런 욕망 외에 다른 요소가 들어오잖아. 직무 특성에 다섯 가지가 있죠. 그 다음에 다양성, 다정, 중자환 해갖고 다양성, 정체성, 중요성, 자율성, 환류. 그 다음에 심리 상태가 의책결이야. 의미감, 책임감, 결과에 대한 지식 해가지고 다정중이 의미감에, 자율성이 책임감에, 환류가 결과에 대한 지식에, 이게 맞아야지 사기나 성과가 좋아진다는 거야 지금. 요게 이제 직무 특성 이론이다. 자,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 다양성 플러스 정체성 플러스 중요성. 그치? 나누기 삼 곱하기 자율성과 환류예요. 그치? 그래서 어, 보다시피 공식에 의하면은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자율성과 환류야. 일 번 틀렸어. 그치? 자율성과 환류가 영이면은 여기 공식 밑에 있지. 전체 영이 돼버리니까. 그 다음에 허즈버그보다 왜 진일보했냐면요. 허즈버그는요. 주로 여기는 위생 요인은 손실만 방지할 뿐이지 성과는 동기 요인만 높여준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분은 안 그래. 사람에 따라 달라. 그치? 어, 성과 욕, 그 인간 욕구가 높은 사람은 직무를 좀 더 포괄적으로, 낮은 사람은 좀 더 단순하게, 얼마든지 밑에 욕구인 사람도 성과를 높일 수 있어요. 그래서 진일보했다는 거야. 허즈버그보다. 그래서 보통 책은 허즈버그 다음에 해크맨과 오렘이 들어와요. 보통 책은요. 직무 정체성은 뭐야? 다양성은 내가 얼마나 여러 가지를 할 것인가 그 얘기고, 정체성은 완결되게 할 것인가 그 얘기예요. 그래서 옆으로 넓어지는 게 다양성이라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하는 게 정체성이야. 처음부터 끝까지 완결되게. 중요성은 타인들의 또는 내 삶의 의미 같은 것들. 여러분은 타인에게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행동을 하고 싶어요? 됐지? 이게 이제 중요성 개념이야. 어쨌든 이 모델의 직무 특성은 기술 다양성, 직무 정체성, 중요성, 자율성, 환류. 이게 기술의 직무 특성이에요. 그다음에 심리, 심리 상태에 뭐가 있다는가? 의미감, 책임감, 결과에 대한 지식이 있다는 거야. 답은 일 번이 틀렸습니다. 좀 어렵게 나온 거였죠.
답은 일 번이었고요. 학습이론은 구급 문제는 없습니다. 행태주의 학습이론, 그 다음에 어, 뭐 있어? 인지학습이론, 사회학습이론, 경험이죠. 그래서 학습이론은 내가 경험을 통해서 네가 바람직한 결과를 나오게 하든지 아니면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을 못 나오게 막겠다는 겁니다. 강화 이론이라고 그래요. 내적인지 외적인지에 따라 또 달라지겠지만요. 구급 문제는 없고 칠 급엔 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공공서비스 동기이론이야. 왜? 여태까지 동기이론들은 전부 다 민간에서 발전된 이론들이에요. 그치? 민간의 이론과 공공의 욕구는 다르잖아. 이러니까 공공에 맞는 서비스 동기이론을 만들자는 게 이분들의 주장입니다. 여러분 왜 공무원을 되고 싶어 하시나요? 그래서 세 가지가 나옵니다. 합리적 차원에서, 두 번째는 어, 규범적 차원에서, 세 번째는 정서 감정적 차원에서. 됐지? 요 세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일 번이 논점이죠. 공과 사가 다르듯이, 그치? 동기구조도 다르다는 겁니다. 다르다. 정책 그 자체에 대한 호감. 이거는 합리적 이유예요. 그치? 내가 공무원 하는 이유는 이런 정책을 해서 세상을 좀 좋게 만들어 보고 싶다는 거야. 그치? 이거는 합리적 이유고요. 공공에 대한 봉사, 이거는 규범적 이유야. 동정심은 정서적 이유죠. 그래서 호감은 합리적 이유, 공공에 대한 봉사라든지 약자에 대한 봉사 이런 것들은 어, 규범적 이유, 동정심이나 선의의 애국심 같은 것들은 이건 정서적 이유예요. 자, 이런 게 높아야지 보다시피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어, 공직 사기가 공직에 충원돼야 된다는 주장 맞아요. 여러분 돈 벌려고 공무원 하는 건 아니잖아. 어쨌든 난 그 정책을 하고 싶어. 나는 사회 전체에 충성하고 싶어. 나는 뭐야 약자라 그 약자 이런 것도 사회 전체 또는 선의 애국심이라든지 이런 정서적 차원들 이런 것들이 있는 분들이 공무원 됐을 때 훨씬 더 잘한다는 겁니다. 됐지? 어, 옛날에 어떤 분이 그러셨는데요. 어, 공무원은 머리 좋은 사람이 아니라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들을 땐 기분이 좋았는데 돌았으니까 어, 그럼 우리 머리 안 좋다는 소리네. 막 이런 느낌이 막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그 환경부 장관께서 하셨는데 어, 격려해 주신다는 말이었는데 막상 듣고 나니까 우리 머리가 안 좋았나? 머리 좋은 사람은 사적으로 나가야 되는 것 같아. 반면에 이거 말고 어떤 애국심이라든지 동정심이라든지 감정이 따뜻한 사람들 정서 동기도 있습니다. 자, 틀렸죠. 사 번. 제도, 금전, 감성이 아니라 규범, 그 다음에 합리, 그 다음에 감성, 정서예요. 합리, 규범, 정서 이런 것들. 그래서 누가 합리고 누가 규범이고 누가 정서인지도 알아놔야 돼. 나중에 시험에 나올 거니까. 한 문제, 여기는 한 문제밖에 없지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가 공직봉사 동기이론 또는 공공봉사 동기이론이라 그래요.
됐지? 여기까지가 이제 동기부여 이론 마지막입니다. Z이론은 구급에 나온 게 없습니다. 아, Z이론 나왔을 땐 학자를 물어봐요. 라모스의 괄호인, 룬드스테드의 자유방임형, 오우츠의 제트, 아, 그 Z인간 이렇게 학자를 막 연결시킬 거니까 어, 학자를 봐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사 전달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